뭐래? 병신이. 우리 돼지. 그 안녕하세요의 공기층에서 연세가 느껴지시는 오른쪽 말고 왼쪽에 정차해주세요.
예.
아이고, 끝났어요.
와.
이게 뭐예요? 트윙클 펫 스테인리스 고양이 정수기 새 상품이에요. 와, 이거는 사람도 쓸만하냐고 물어본다고요? 써. 어, 먹어. 말리진 않을게. 고양이도 오냐고요? 얘가 너한테 가겠냐? 표정 봐라. 너한테 가겠냐?
Fuck you!
아, 치즈 분수, 소주 분수 이런 거 안 돼, 개새끼야. 소주 분수면 우리 아빠 쌉 가능이라고? <laughs> 자, 오 학년 갑니다. 활동이 보통. 아, 저는 아, 이제 게임을 해도 난이도를 항상 보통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조, 나쁜 게 아니에요. 무난하다. 어, <laughs> 뭐 더 없어요? <laughs> 무난하다.
진짜요? 우와.
이거긴 한데 딱히 넣어주려고 만든 건 아니야. 어, 귀여워. 아, 네, 잠깐만. 귀여워.
완전 감동.
뭐래? 병신이 내가 갖고 있는데. <laughs> 귀여워서 못 주겠어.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어. 해는 떴지만 비는 안 그쳤지만 밥을 줄게요 애들아. 자, 두 마리는 치킨 됐네. 밥이 다 어디 갔어? 너네 삼십 원 어쨌어? 이거 아니잖아. 우리 돼지 꿈을 꾸는 돼지 꿈속 밥, 밥통을 쥐어주면 <laughs> 일어날 거야. 또
어. 어?
<laughs> 아, 잠깐만.
안돼. 가만있어! 진짜 미쳤네 이거. 안돼.
안돼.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게임이 씨발.
모든 게 흐릿해. 모든 게 흐릿하네 씨발. 와, 스토리가 토이스토리 족가네. <laughs> 이게 무슨 게임 이거. 코 뜯어.
네가 나빴다 씨발. 자, 그러니까 자, 자 정리하겠습니다. 건전지는 다 써도 무게가 같다. 단 회사가 물건을 잘못 만들어서 건전지마다 무게가 다르다. 따라서 신인류는 그 작은 무게를 느껴서 오해를 했다.
뭐지?
<laughs>
뭔 소리지?
자, 나이 때문에 그렇게 막 화가 나진 않았어요. 그렇게 막 가오 잡는 그런 사이도 아니었고 뭐 남 탓은 아닌데 개족보의 시작이 이 새끼였고 저도 오늘 들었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제가 명명하게 제대로 말하면 저만 당한 거죠. 어떻게 보면.
그렇지.
예, 뭐 이제 이 친구도 할 얘기는 없고 제가 얘기해야죠. 이건. 이 개족보는 이 둘이서
하세요.
뭐지?
만들었죠.
아니 씨발 근데 잠깐만 만든 건 좀 이상하네. 잠깐만 이게 있습니다.
어, 이 둘이서 만들었고 저는 이제 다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.
아니지 아니지. 아니 그건 알아.
예.
그건 알고 나도 거기에 대해서는 미안해.
어떻게 보면 씨발 동갑내기랑 막내 새끼인데 두 새끼가 아주 개새끼다.
아니 근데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죄송한데 그 안녕하세요의 공기층에서 연세가 느껴지시는데 괜찮으세요?
<laughs> 어 너무하시네. <laughs>
<laughs> 그 공기 반 소리 반에서 공기에서 연세가 느껴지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어 아 아 아아아아 아닌데, 아닌데.
<laughs>
아. 어야. 어. <laughs>
서른 한 여섯까지 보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 스물이요.
어? 아, 에이, 스물 몇이요? 스물아홉?
스물. 그냥 스물.
아, 아 미안해.
어.
어, 미안해.
어 어.
어, 미안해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아, 근데 어우, 야, 이거 어떻게 어쩌다 어쩌다 그렇게 됐어.
어우야.
미안해.
<laughs> 어 참.
<laughs>
이 이 이게 이게 으.
자, 차세대 그래픽은 자 보십시오. 차세대 그래픽 이런 건축물 같은 거 맞추면 바로 바로 부셔져 버리지. 자, 아직은 구현돼 있지 않지만은 앞으로 더 바, 발전 가능성이 있다. 자, 잘 지은 건물이라서 잘, 잘 지은 건물이라서 한 방엔 안 부셔지죠. 이렇게 약점을 공격해야 돼. 약점.
아니야.
어허, 나 살려줄 수 있어?
아니 너 뭔가 살릴 수 있는 그게 있기는 해. 근데 그게 없어. 약초가 없나 봐.
나 알람 시계가 또 울리기 시작했어. 내 손목 좀 잘라줄래? 손목 좀 바다에 던져줘 제발.
이거 어떻게 살리지? 붕대? 붕대로 뭐 할 수... 어? 어 뭐야? 어 됐다.
어, 야 뭐야? 오, 씨발 이게 왜 일어나가?
야 붕대로 하니까.
가수편 있네요. 가수편. 자, 갑니다. 규현. 저? <laughs> 키, 범키? <laughs> 그 곱창 곱창 엄마가 좋아하던데. <laughs> 그 봄이 좋냐? 몰라요. 아이 곱창 멤버 <laughs> 뭐지?
제기동 역입니다. 내리실
자, 제기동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 여러분들 내리실 분들은 오른쪽 말고 왼쪽에 정차해주세요. <laughs> 다음 역에 내려드릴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The station number
어? 잘 먹겠습니다. 나중에 먹을게요. <laughs>
할아버지의 명예를 잃어버린 김전일.
뭐지? <laughs> 아이 지랄하네 씨발.
가슴에 별을 단 변태를 보는 뚱이. 바바리맨에게 따봉을 날리는 사람. 바바리맨을 좋아하는 하세. 바바리안의 몸매를 보고 감탄하며 사랑에 빠진 하세. 헬창 우마왕에게 반한 김항세.
아니 우마왕이 그 우마왕.
빨간 복면을 쓴 근육맨을 보며.
천안 이행시 해달라고요? 천만 다행이야. 안 살아서. 아.
응? 뭐? 뭐야? 뭐지? 뭐야 이거?
<laughs> 이거 논란 아니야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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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상하게 얘기한다 또. 아, 아이 개새끼야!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편집, 편집하지 마세요. 저런 이상한 편집하지 마세요. 저거 아닙니다. 저거 아니에요. 원본 유출 아닙니다. 자, 저 방법, 방법이 저 육 나오면 완전 그냥 대박이거든요.
잘, 잘 밟으세요.
육 갈게요.
네.
육.
좋다. 아! 아! 아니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 아니, 뭐 하세요? <laughs> 어, 세상에.
아, 이게 뭐지? 어, 개 놀랬네. 오, 씨발 숙이고 들어오는 거 보세요. 저 미친 새끼 저거.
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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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이기신 건가요?
네, 이겼어요.
어.
근데 베이가가 있는데 이거.
어어어어 이 이 이 예 그 예 그 예 예 얘야 얘야. 아, 너무 티내지 말아야지. 너무 티내지 말아야지. 좋아하는 거 티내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은 이야 씨발놈아!
<laughs>
짜증 좀 내지 마세요, 참가자분.
십 초 나갔을 때 다 같이 십, 구 그거 하나요?
네.
십 초 남았을 때 십, 구, 끝 그거 해요, 안 해요?
해요.
꼭, 꼭 해야 되나요?
이십 초 안에 정해주세요.
합니다.
아싸.
자, 십오 초 남았습니다. 십사, 십삼.
일, 구, 팔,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와, 끝났어요.
Happy New Year.
아이고.